음... 어떻습니까? <laughs> 딱정벌레. 예. 음. 엔진 출력이 되게 구리고요. 엔진 출력이 되게 구리고, 어, 롤은 안 되는데 그 수직 선회는 잘 되고, 이게 롤, 롤은 진짜 안 돼요. 근데 이게 수직으로 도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도는 거. 수직이든 수평이든 도는 거는 엄청 잘 돌아요. 초반에 가속을 좀 붙이고 상승을 좀 해요. 그리고, 그리고 맞다. 그 수직 꼬리 날개가 없어가지고 기체 밀림이라고 해야 되나? 밀림 현상이 좀 있습니다. 이게 보면 좀 애매해요. 파일럿 엔진 사이에 끼어 있어. 진짜 이거 기체 좀 애매합니다. 안 커. 속도가 에이텐하고 비슷한 것 같다, 느낌이. 물론 에이텐보다 더 많이 나오긴 하는데 가속 붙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어떻습니까? 음, 보세요. 좀 밝은 맵에서 타면 또 다를 것 같아, 느낌이. 음. 진짜 무슨 딱정벌레 같다. 아, 그걸 피칭이라고 해요. 음. 예, 피칭은 잘 되고 롤은 안 되고. 그러면 이제 반대로 얘를 적으로 만났을 때 롤 치면서 도망가면 돼요. 어떻게 하냐면 얘가 적이잖아. 상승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선회하는 거야. 따라오죠. 그럼 급하게, 급하게 틀어서 오른쪽으로 다시 선회해버려. 이러면 못 따라와. 이거만 해도 못 따라와요. 아, 진짜 느리다 얘. 근데 여기 달려있는 삼십 밀리미터는 그 있잖아요. 독일의 기존 감자탄 삼십 밀리미터하고는 다르네요. 얘가 감자탄 쏘는 삼십 밀리미터하고는 달라요. 아, 속도가 진짜 잘 안 붙네. 칠백 킬로미터를 못 당겨. 칠백. 어이, 뭐야 이거. 오이씨. 너 왜 갑자기 튀어나왔노? 음... 제가 몇 킬로쯤 될까요? 한 육백 킬로미터쯤으로 날라오고 있을라나? 아이, 오네.
갑시다. 음. 그럼 에너지 박살나는 거. 한 번 더 내려올라나? 예, 내가 먼저 공격을 해야지. 이게 내가 공격당하는 상태가 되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. 에너지도 잘 없는데. 음, 제이십. 왜 땅이나 까야 될 것 같은데, 이거. 음, 음, 땅이나 열심히 까야 될 것 같습니다. 제이십. 엠피씨. 안 맞을라. <laughs> 리드를 모르겠다. 이쯤 쏘면 되나? 십자로 겹, 겹치고 난 다음에 이게 바깥쪽으로 튕겨나갈 것 같거든요. 어, 맞는다. 얘 뒤에는 뭐 없나? 어, 맞았다. 제대로 맞았다. 어, 불났다. <laughs> 에이, 에라이 모르겠다고 한 발 쐈는데 그게 맞았다. <laughs> 미안한데 이거. <laughs> 마지막에 에라이 모르겠다 쐈는데 그거 맞았네. <laughs> 미안해요. 음. 타, 기총 나쁘지 않은데요. 막 쭉 곱게 나. 어, 업그레이드 안 했거든요. 한 띠밖에 없고 기총 업그레이드는 안 했는데 잘 맞추네. 이제 이거로는 땡꾸도 잡겠는데 느낌에. 땡꾸도 잡을 것 같은데. 뭐 있어?
이게 기체 안정화 해가지고 리드 주기가 아, 정말 힘들어요. 이게 지상전 할 때 써보면 압니다. 그죠? 장난 아닙니다. 음, 야, 기수가 안 내려가. 도망가는데 공항 쪽으로. 뭐 쫓기는 것도 아니고 전 아군이 하겠죠. 뭐. 땅 마저 깝시다. 예, 땅 잘 깔 것 같아. 가자. 그나마 잘하던 거 합시다. 탱크 한번 까볼게요. 이거 이 정도면 거의 에이 텐급인데 아닌가? 탱크 잘 잡을 것 같은데. 중전, 어 뭐야? 야, 왔다. 비행기 왔다. 오른쪽에서 왼쪽으로. 야, 씨. <laughs> 대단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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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끝났다. 이거 중전차 한번 노려봅시다. 어, 잘 잡네, 중전차. 아. 자, 어때요? 받으셨어? 써보세요. <laughs> 끼약! 이쁘네, 뭐.